나는솔로 십일 기 삼 회차가 방송된다. 출연자들의 인스타에서 최종 커플 증거가 포착됐다. 일 화에서는 출연자들이 등장했고 첫인상 선택을 했었다. 이 화에서는 남자 출연자들이 자기소개를 완료했다. 첫 번째 영수는 삼십칠 세 대학병원 외과 전문의였다. 영수가 의사라고 하자 순자는 두 손을 입에 대며 놀랐고 눈은 웃고 있었다. 그 후 순자는 웃으며 영숙에게 대박이다 라고 했다. 두 번째 영호는 삼십사 세 치과의사였다. 현숙은 놀라며 머리를 귀로 넘겼다. 솔로나라에서 아침 조깅을 했던 순자의 선택이 궁금해진다. 영호는 집안이 주유소를 한다는 루머가 있다. 영수와 영호는 첫인상 선택에서 빵표를 받았었다. 직업이 의사인 게 밝혀진 후 반전이 생길지 궁금해진다. 세 번째 남자 영식은 삼십팔 세 외국계 기업 세일즈 매니저이다. 커뮤니티에 올라온 루머에 의하면 영식은 청담동에 아파트가 세 채가 있다. 또한 삼성전자 주식을 삼천팔백 주 이상 보유 중인데 금액으로 환산하면 이억 사천만 원이다. 이외에도 다양한 주식을 보유 중이라는 루머다. 네 번째 남자 영철은 삼십오 세 부산은행에 다닌다. 영식은 피지컬과 외모로 주목을 받았고 첫인상 선택에서 세 표를 받았다. 자기소개에서 충격적인 분장과 퍼포먼스로 촬영장을 뒤집어놨다. 다섯 번째 남자 광수는 삼십구 세이고 취업과 기업 채용 컨설팅 사업가이다. 광수는 자기소개 중 마음에 들었던 여자 두 명이 사라졌고 새로운 두 명이 생겼다고 했다. 또한 우리가 외모 볼 나이는 지났지 않냐고 말해 화제를 모았다. 여섯 번째 남자 상철은 삼십삼 세이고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다. 결혼 준비가 다 됐다고 하자 영숙은 차 시동 걸고 와야겠다 며 상철을 태우고 가려 했다. 한편 출연자들의 인스타가 일부 공개됐다. 영식은 거의 매일 인스타 업로드를 하고 있다. 최근 십일 기 남출 모임 영상과 사진을 올렸다. 이들은 회를 먹고 술잔을 기울였고 스티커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 사진 속에서 현실 커플이 누구인지 단서가 나왔다. 방송과 최근 모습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 출연자가 보였다. 커플이 되면 나솔 방송 모습보다 스타일이 더 단정해지곤 했다. 여기에 해당되는 남출은 영식, 영철, 상철이었다. 의외로 의사인 영수와 영호는 스타일이 거의 바뀌지 않았다. 반면 영식은 몇 살 젊어 보이며 상철은 더 깔끔해졌고 영철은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다. 또 다른 증거는 술자리에서 영식, 영철, 상철이 나란히 앉은 것이다. 최종 커플이 된 세 명과 그렇지 않은 세 명이 나눠 앉은 걸로 보인다. 이 세 명만 따로 사진을 찍기도 했다. 이걸 보면 의사 영수와 영호는 최종 선택이 안 된 것일 수도 있다. 의사라는 직업의 메리트가 크지만 십일 기는 여자들의 직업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이에 따라 십일 기 최종 선택은 직업보다는 외모와 피지컬, 성격과 분위기 등이 커플 성사의 결정타가 될 것으로 보인다. 한편 삼 화에서 여자들의 자기소개가 나온다. 한 여출은 일한 지 삼 년 됐는데 집을 세 채 샀다고 말해 놀래킨다. 이 여출은 영숙으로 추정되고 있다. 영숙이 대화 중 손님이라고 말해 감정평가사 또는 공인중개사로 추정된다. 부동산 관련 일을 하기 때문에 집을 세 채 살 수 있었다는 추측이다. 일한 지 삼 년밖에 안 됐다면 그 전에 취업 준비나 자격증 취득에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뜻이다. 그래서 감정평가사일 확률이 더 높은 정황이다.
영숙은 좋아하는 상철이 삼십삼 세라고 하자 약간 굳었는데 영숙이 연상으로 보인다. 이 여출은 차를 사려고 예약을 했다. 장거리 커플이 되면 자율주행차로 바꿔야겠다. 상대방이 하고 싶은 일을 지원해주고 싶다. 서포트 많이 해주고 싶다. 라고 한다. 이에 데프콘이 누나야 누나 라고 한다고 해 영숙인 걸로 보인다. 장거리 커플이라고 말했는데 영숙이 방송에서 사투리를 썼었다. 또 다른 여출은 탄탄한 직업을 공개한다. 이에 모든 출연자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하고 데프콘은 평생 직업이다 하고 놀란다. 이 여출은 변리사 정숙으로 보인다. 정숙이 육촌 친척인 영철을 알아볼지도 관전 포인트다. 또 다른 여출은 미모의 비주얼을 뒤집는 솔로 기간이 육 년째 라는 충격 고백을 한다. 여출은 연애는 곧 결혼이라고 생각해 진지해졌다 고 한다. 송해나도 이렇게 예쁜데 라며 입을 틀어 막는다. 이 여출은 순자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. 과연 십일 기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.